한적한 산속 어딘가 서먹해 보이는 두 남녀.
バイバイ。
무슨 사연인지 이별을 고하는 여자와
行って。
ひろみちゃん、やっぱり俺。
秀夫君。
붙잡으려는 남자. 그런데 멀쩡했던 여자가 갑자기 이상 증세를 보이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 어디에도 그들을 도와줄 이는 없는데요. 영화로 재탄생한 좀비 만화 아이 엠어 히어로. 세계 3대 판타스틱 영화제를 휩쓴 화제작인데요. 일본 전역을 물들인 원인 불명의 좀비 바이러스 속에서
明日も全滅かよ。
기적적으로 살아남은 한 남자. 일본의 운명이 그의 손에 달렸습니다.
俺が君を守る。
2주의 픽업 아이 엠어 히어로입니다.
昨日午後6時ごろ、広島県広島市の路上で45歳の女性が土佐犬に噛まれ重体です。
무명 만화가들이 모인 겨우 4명 남짓한 작은 출판사.
土佐犬は体長訂正があります。土佐犬に噛まれ重体ではなく、土佐犬が噛まれ重体の間違いでした。
今のおかしくないですか？
뉴스에선 뜻밖의 사건이 보도되지만 자신의 세계에 빠져 사는 히데오는 그저 의뢰받은 삽화나 그릴 뿐이죠.
はい。
独り言やめて。
鈴木秀夫。秀夫は英雄と書いて秀夫です。
데뷔작은 연재가 중단된 지 오래.
なんでいつもこうなのかな。
야심차게 내놓은 원고는 또 퇴짜를 맞고
それも。
그를 묵묵히 응원하던 여자친구 테코도 이제 냉랭하기 짝이 없는데요. 여자친구 집에 얹혀 사는 처지에 쏠 줄도 모르는 값비싼 총기 수집이 웬 말?
それはちょっと待って。危ないから。テコ、これは銃刀法違反になっちゃうから。
결국 폭발해버린 테코.
いつまで待てばいいの。成功なんて一握りの特別な人しかできないんだよ。
어떻게든 그녀의 마음을 돌려야 할 텐데요. 하지만
銃の所持許可証だけ取ってくれないか。あれないと銃刀法違反になっちゃうんだよ。
무엇이 중요한지도 모르는 이 남자. 그리고 다음날 히데오는 아무 일 없다는 듯 테코의 집으로 향하죠.
テコ、テコ。
그런데 문 너머로 보이는 그녀의 상태가
大丈夫か、テコ。
영 심상치 않습니다.
テコ。
어제의 모습은 간데없고 흉측한 몰골로 변해버린 그녀. 이유를 알 수 없는 그녀의 무자비한 공격에 저항하던 히데오는 결국 충격에 휩싸인 채 황급히 집을 빠져나가죠. 한순간에 깨져버린 일상. 하지만 바깥 상황 역시 다르지 않습니다. 이미 거리는 좀비들과 인간이 한데 뒤섞인 아수라장. 한시가 급한 상황. 고이 보살펴온 총이 드디어 제 역할을 할 순간인데요. 하지만 좀비를 눈앞에 두고도 겨누지 못하는 소심한 히데오에겐 그저 무용지물. 살아남을 방법은 이곳을 빠져나간 것뿐. 그런데 함께 도망친 남자가 이미 좀비에 물려버리고 살기 위해 탄 택시 안은 세상에서 가장 위험한 곳이 되고 말죠. 사투 끝에 극적으로 목숨을 건진 히데오와 히로미. 그들 앞에 펼쳐진 건 산 사람을 찾기 힘든 참혹한 현실입니다. 일본을 뒤덮은 좀비의 정체는
ZQN。
일명 조큐 바이러스.
標高の高いところは感染しない。富士山の上だとウイルスは死ぬ。
휴대폰 속 정보대로 후지산에 가면 바이러스로부터 정말 안전할 수 있을까요? 전 세계 600만 부의 판매고를 올린 동명의 베스트셀러를 원작으로 한 이 영화. 한국의 좀비 신드롬을 일으킨 부산행, 서울역의 연상호 감독이 연출에 영향을 받은 작품으로 알려져 더욱 관심을 모으죠. 한편 후지산 중턱에서 숨을 돌리고 있던 그들. 그런데 히로미의 목에 감염의 흔적이 있습니다.
首、首。
隣のうちの赤ちゃんに噛まれた。一昨日かな。
이대로라면 히데오 역시 감염되는 건 시간 문제인데요.
大丈夫。ならないよ。
히로미를 지키기 위해 막연한 희망을 안고 그가 도착한 곳은 조큐의 출몰로 이미 폐허가 돼버린 아울렛. 쥐죽은 듯 조용한 이곳에서 잠시 한눈 판 사이 좀비는 또다시 그를 덮치고 꼼짝없이 죽었다 싶었던 그때 어디선가 구세주의 손길이 등장합니다.
誰？どっから来たの？
怪しいものではありません。
전직 간호사 야부의 도움을 받아 히데오 일행은
部長。
벽 하나를 사이에 두고
ズキュンは入れない。
조큐의 손이 닿지 않는 건물 옥상으로 향하는데요.
ようこそ。地上7メートルのセーフティーゾーンへ。
생존자들의 안식처 텐트촌이 꾸려져 있습니다. 어딘가 낯설지 않은 이곳. 아이 엠어 히어로만이 가진 차별점이 여기 있는데요. 한국 로케이션, 한국 배우들의 출연이 눈길을 끌고
ここにはいろんな雑巾がいます。
여기에
あっちは買い物。
각양각색
通勤電車。
사연 있는 개성파 좀비 캐릭터가 더해져 기존의 좀비 영화에서는 볼 수 없었던 특별한 재미를 선사할 예정입니다.
これ、食料庫。
한편 기나긴 옥상 생활에 식량은 바닥을 드러내고
合ってんの？
暗くてよくわかんねえ。
남자들은 조균들의 즐비한 1층을 뚫고 음식을 구해야만 하는데요.
そういえば電気つけたの誰ですか？
그 순간 어디선가 흘러나오는 음악 소리. 잠시 소강 상태였던 조균들이 깨어나고 그들은 무언가에 홀린 듯 일제히 식품 저장소로 향하죠. 조균들에게 속수무책 점령당한 텐트촌 남자들. 홀로 살아남은 히데오만이 몸을 숨기는데요. 그 사이 전직 체조 선수 조균에 의해 최후의 안식처마저 무너지고 맙니다.
助けろ。自分が助けろ。
안전지대 옥상까지 난입한 조균. 이제 남은 생존자들을 구할 이는 히데오뿐인데요. 과연 히데오는 그 이름대로 영웅이 될 수 있을까요?